가장 큰 영감을 줬던 사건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더 덕질을 훌륭하게 할 수 있을까? 구글이 나한테 돈을 주네? 그게 일이 돼? 왜 허송세월하냐? 새로운 꿈을 발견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든 이야기다. 네, 저는 크리에이터 도티이자 샌드박스 네트워크의 창업자 나희선이라고 하고요. 요즘에 또 네이버에서 라디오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호스트 도티이자 그리고 많은 구독자분들의 친구, 마지막으로는 저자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네, 도티의 플랜 B는 평범한 취준생이 새로운 꿈을 발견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든 이야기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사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이제 플랜 A만 바라보고 달려가잖아요. 그게 아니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식의 절박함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세상을 충실하게 살아가다 보면 주변에서 새로운 계획들 그리고 새로운 꿈이 발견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고요. 물론 저 또한 그랬기 때문에 그런 생생한 저의 이야기를 통해 어? 굳이 플랜 A가 아니더라도 더 훌륭한 플랜 B, 플랜 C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인생에는 얼마든지 있구나. 지금 청년들이나 아니면 어떤 새로운 꿈을 위해 도전하는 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하나 의미를 찾아갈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이제 이천십사 년에 엘에이에 있는 온라인 비디오 컨퍼런스에 참석했던 경험이 어떻게 보면 크리에이터로서 또는 샌드박스의 창업자로서 가장 큰 영감을 줬던 사건인 것 같아요. 당시 북미에서 벌어지고 있었던 디지털 미디어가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현장에서 목도했던 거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 굉장히 큰 사명감을 줬고, 또 이게 산업으로서 비즈니스로서 대한민국에서도 충분히 성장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샌드박스 네트워크의 창업까지 이어졌던 결정적인 계기라서 디지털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의 팬덤이 부각되던 시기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당시에 크리에이터 한 명이 등장하니까 거기 현장에 있던 팬들이 막 흥분해가지고 달려가는 모습을 보니까, 야, 이거는 이 개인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엔터테이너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또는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네, 그런 매체력을 가진 존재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당시에 제가 채널 운영을 시작할 때 친구들을 만나면 항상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존중해주지 않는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나는 요즘 유튜브에서 크리에이터 활동에 채널 운영해 라고 말하면 그게 일이 돼? 취업 준비는 뭐 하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뭐 이해도가 떨어졌기 때문이겠지만 약간 무시당하는 듯한 느낌도 받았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일부러 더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어, 솔직하게 말을 했어요. 왜냐면 내가 스스로 내 하는 일에 대한 사명감과 자신감이 없으면 그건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딜 가나 사람들이 알아주건 뭐 무시를 하건 저는 이런 일을 하고 있고 이 일이 가지고 있는 분명히 좋은 점이 있고 저는 최선을 다해서 내 채널을 성장시키고 잘해볼 거예요. 이런 걸 더 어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사명감도 더 생겨났고 저한테는 긍정적인 영향이지 않았나. 저는 어마어마한 덕후였어요. 뭐 핑클부터 시작해서 대학생 때는 김연아 선수, 그 덕질의 역사 속에서 어떻게 하면 더 덕질을 훌륭하게 할 수 있을까? 아, 영상 편집을 배워서 김연아 선수 팬모비를 만들어야지. 약간 이런 생각에 다다라서 몇 개월 동안 독학으로 편집 기술을 배우고 또 활동하고 했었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그게 당시에는 저한테 제일 설레는 일이었고 가장 몰두해서 한 일이었는데 당시의 친구들은 다 뭐라고 했죠. 왜 허송세월하냐? 약간 이런 말 있잖아요. 근데 돌이켜보면 그 선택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마음의 진입장벽을 굉장히 많이 낮춰줬던 거죠. 지금 당장 나를 설레게 하는 일들을 허투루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열심히 진심으로 하다 보면 그게 나의 어느 순간 무기가 되고 어, 어떤 일을 도전하는 데 있어서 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나. 물론 뭐 결과론적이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러한 어, 진심으로 했던 여러 가지 일들의 과정이 다 쌓여서 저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사실 굉장히 단순했죠. 마땅한 스펙이 없던 취준생이 자기소개서에 특별한 한 줄을 만들기 위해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고 구독자 천 명 모으면 취업할 때 도움이 되겠지? 약간 이런 생각이었어요. 네. 근데 막상 제가 그 세상에 몸담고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야, 내가 올린 영상에 반응해주는 사람들이 있네? 내가 콘텐츠를 열심히 올렸더니 구글이 나한테 돈을 주네? 그렇다면 지속 가능한 잡으로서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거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지만 유튜브를 시작했던 건 막 엄청난 혜안이 있어서는 아니었습니다. 뭐 후배 크리에이터 분들이나 아니면 저에게 이제 고민 상담하는 크리에이터 분들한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요. 크리에이터 또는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은 누군가의 시간을 아깝지 않게 해야 해요. 그 사명감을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성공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자는 그런 경우들도 있죠. 단순히 자극적인 주제, 자극적인 제목, 자극적인 영상으로 단순히 나는 조회수로 돈만 벌면 돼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고, 진정한 크리에이터로서 오래오래 팬들과 소통하고 채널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이십 분짜리 영상을 백 명만 보더라도 나는 누군가의 이천 분을 책임지는 사람이잖아요. 그 사회적 가치라는 거는 정말 어마무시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매체력의 사회적 가치 그리고 책임감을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올해는 이제 샌드박스 네트워크가 대용산 시대를 개막하는 해거든요. 사옥을 이전을 해서 이제 용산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이 생겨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 일에 집중하고 싶고 또 샌드박스 네트워크가 더 훌륭한 분들과 더 훌륭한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한 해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샌드박스의 오리지널 콘텐츠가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긴 주기의 milestone이나 계획을 세워놓는 스타일은 또 아닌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책에도 말했지만 꿈은 되게 발견된다라는 거. 발견은 어떻게 보면 되게 우연성을 말하는 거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하루하루 지금 제가 해야 되는 일들 열심히 하면 이천이십일 년에는 또 특별한 기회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약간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크리에이터 지망생, 왜냐면 저의 크리에이터로서의 삶의 연대기가 다 담겨 있기 때문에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 하나의 목표에 너무 매몰돼 있는 친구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좀 더 세상을 넓게 보는 영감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네, 두 번째 꼽아봤고요. 세 번째는 크리에이터라는 꿈을 꾸고 있는 자녀를 둔 학부모님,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초등학생들의 장래희망 일, 이 위가 크리에이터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학부모님들이 도대체 크리에이터가 뭐길래 애들이 맨날 유튜브 보고 장래희망이라고 이야기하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책을 통해서 아이의 꿈과 조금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대한민국의 모든 꿈을 가진 분들을 응원하고요. 저 도티도 더 훌륭한 사람이 돼서 여러분들이 책을 사신 값이 아깝지 않도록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티의 플랜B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